부처님 오신 날이 가까워오니 각자 마음속에 여러 가지 소원을 담아 등공양을 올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건강과 행복 그리고 부자 되게 해달라는 소원들입니다. 재물을 많이 갖고 싶다는 욕심을 말하면 속된 사람의 상징이라 해서 옛부터 감추고 드러내지 않는 것이 미덕이었던 때가 있었으나 지금은 그 금기가 깨지고 너도 나도 돈과 욕심을 드러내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사실 돈처럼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돈이 없다면 일상생활에 큰 곤란을 겪게 됩니다. 모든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돈으로 환산해서 우리가 쓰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옛부터 돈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불운이 생기면 재수가 없다라고 하는데 재수는 곧 돈이 들어오는 운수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재수가 없다는 뜻은 돈이 없거나 또는 그 일로 인해서 돈이 나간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재수 없다는 말을 상대에게 하면 욕이 됩니다. 재수, 곧 돈 한 푼 없었으면 좋겠다는 어, 저주와 같은 말이기 때문이죠. 옛 어른들이 어, 일렀던 문지방에 앉지 말라, 문지방에 앉으면 복 달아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얘기가 참으로 뜻깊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문지방에 이제 자꾸 걸터 앉게 되면 옛날 집들은 흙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흙집이죠. 그래서 문지방 아래에 있는 흙들이 조금씩 허물어지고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자꾸 문지방에 앉다 보면 어느 날, 어, 특히나 뭐 장마 무렵이랄지 이럴 때가 되면 문틀, 문까지 확 주저앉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큰 지출이 생기게 되죠. 그러니 복이 달아난 일이고 재수가 없는 일이 되는 것이죠. 스님들도 돈에 대한 이야기가 좀 있는데요. 어, 다보사의 우화 스님 이야기가 좀 유명합니다. 가족 부양에 지친 한 가난한 사람이 우화 스님이 다보사의 뒷간을 짓기 위해서 칠 년 동안이나 돈을 모았다는 얘기를 듣고 밤에 찾아와서 칼을 들고 스님을 위협, 위협하면서 모아둔 모든 돈을 내놓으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결사적으로 돈을 지켰습니다. 아무리 해도 도둑이 아무리 위협해도 스님이 돈을, 돈을 내놓을 생각이 없자 이 사람은 드디어 포기를 하게 됩니다. 내 살다 살다 스님같이 고집센 양반은 처음이요라고 한 발 물러나게 됩니다. 그때 스님은 혼잣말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돈은 절대 뺏길 수가 없다. 빌려주는 건 모르겠지만.
그 얘기를 문득 들은 이 도둑은 무릎을 꿇고 스님에게 자신의 곤궁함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돈을 빌려주시면 잊지 않고 꼭 갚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스님은 칼로 위협할 때는 그렇게 강경했지만 이렇게 어려운 이야기를 밝히며 빌려달라고 할 때는 또 흔쾌히 그 돈을 내주셨습니다. 세월이 좀 흘러서 스님은 다른 곳에서 돈을 모아서 뒷간을 지었지만 그 뒤에 이분이 돈을 갚으러 왔다라고 합니다. 시주를 어, 왜냐하면 그 돈이라는 것이 스님의 개인 돈이 아니라 불자들이 낸 돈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돈을 빼앗기지 않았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도 도왔으니 이 스님의 행동은 참으로 지혜로운 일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불자들은 어, 부처님께서는 돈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안 하시고 또는 돈을 좀 나쁘게 여기는 말씀하셨다라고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부처님께서는 결코 그러신 적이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들, 사람으로서 살아간 데는 돈이 꼭 필요한데 그 다섯 가지 이유가 있다 하셨습니다. 돈을 벌어야 하는 다섯 가지 이유가 되는 것이죠. 첫 번째, 부모와 자녀 등 가족을 행복하게 하고 고용인들도 만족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돈을 벌어야 한다 하셨습니다. 둘째, 친구와 동료를 도와서 그들의 행복을 함께 지켜야 되기 때문에 돈을 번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셋째, 불과 물 등 재난과 왕이나 도적, 나쁜 마음을 가진 상속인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한다 하셨습니다. 지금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수많은 이들이 어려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불, 물 등의 재난과 같은 재난입니다. 그리고 왕이 또 이제 훔쳐간다 했는데, 왕이 훔쳐간다는 것은 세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쁜 마음을 가진 상속인들, 음, 나쁜 마음을 가진 상속인들이 뭐죠? 불효자들이죠. 예, 불효자들이 예, 또 돈을 뺏어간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로부터 보호하려면 돈을 잘 벌어야 한다 했습니다. 네 번째, 정당하게 매겨진 세금을 내고 조상들에게 제사를 지내며 손님들에게도 대접을 게을리하지 않고 그렇게 하려면 돈을 또 벌어야 한다 했습니다. 인간으로서 도리를 잘 하려면 분명히 돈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다섯 번째, 인욕과 겸손과 온화함과 헌신할 줄 아는 수행자들을 공양할 수 있어야 한다 했습니다. 자, 청정한 스님들에게도 우리가 공양을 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돈을 벌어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부처님께서는 돈을 벌어야 하는 분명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어, 이는 곧 우리가 돈을 잘 써야 하기 때문에 잘 벌어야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돈을 벌게 된다면 분명히 목표가 닿았을 때 큰 기쁨이 있게 되고, 그리고 다 만족을 했으면 이제는 또 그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가장 부자는 만족한 것을 아는 사람이다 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재가자로서 돈을 버는 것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다만 어떻게 잘 쓸 것인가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또 돈을 벌었으면 돈을 잘 쓰고 만족할 줄 아는 것, 이것이 불자의 도리가 되겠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뜻한 바가 늘 이루어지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